네, 안녕하세요. 텃밭입니다. 오늘도 매우 추워요. 내일까지 이제 저희 지역도 영하 12도, 13도까지 이제 최저기온 찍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온도가 조금씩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추운 날씨입니다. 농산물 재배 이제 하시는 분들이 가장 겨울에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게 온도. 이렇게 난로처럼 따뜻해야 되는데 따뜻하게 만들려면 비용이, 난방비가 많이 들어가죠. 난방비 많이 들어가고 또한 일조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작물 생육에 있어서 들어가는 비용 그리고 관리하는 비용에 비하면은 단가들이 그렇게 최근에 높지 않아서 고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은 이 토마토 지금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분 농장에 잠깐 찾아뵙습니다. 저희가 전략적으로 농가분하고 좀 협의를 많이 해서 싸게 친환경 방울토마토 치고는 굉장히 아마 다른 플랫폼에서 파는 거에 비하면은 우리께 굉장히 저렴한데도 왜 안 팔리냐에 대해서 상의 드리려고 왔고요. 좀 더 홍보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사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분들은 저렴하게 팔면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게 아닙니다. 농가분은 저희한테 일반 친환경 납품가보다 저렴하게 주고, 저희도 사실 플랫폼에 주는 수수료 이외에 택배비 그리고 박스값 제하고 저희한테는 굉장히 미미한 금액을 이제 첨부해서 올렸는데 다른 데에 비교했을 때 저렴한 것도 맞습니다. 신선하게 보내려고 수확하는 날짜에 맞춰서 저희가 택배 발송을 하고 있는 것도 맞고요. 안 팔리냐, 이거는 결국에는 몰라서 못 먹는 경우가 되는 것 같아서 홍보하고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저희 방송을 보는 분들이 농사를 짓는 분들이 대부분 많을 거라고 봐요. 근데 토마토 농사가 아닌 분들이 많다고 하면 토마토 굳이 마트 가서 사드시지 마시고요. 지금 무농약 토마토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언제까지 저희가 이렇게 유지를 할 수 있을지 몰라요. 납품가가 워낙 높아지면 이 단가보다도 높아지기 때문에 저희가 굳이 이분한테 부탁을 하지 않고 농가분 또한 저희한테 물건을 못 주시겠다고 해도 저희는 할 말이 없습니다. 지금 이번 기회에 신선하고 맛있는 무농약 토마토, 토경 토마토입니다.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 네, 오늘도 수확을 하고 계시네요. 온실 아니냐 매우 덥네요. 잠시만요. 온도를 잡기 위해서 우리 중부지방에서는 지금 몇 중이야? 1중, 2중, 3중, 4중. 또 난방비를 줄이기 위해서 5중까지 하셨습니다. 지금 4중은 부직포로 되어 있고요. 5중은 온풍기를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열 손실이 많아서 이렇게 끈으로 띄워 가지고 이제 비닐을 덮고 계시네요. 네, 무농약이기 때문에 바로 먹어도 됩니다. 좀 일찍 수확을 하시네.
저는 좋아하는 식감이에요. 이 품종이 약간 완숙맛도 비슷하게 나서 안에 약간 완숙처럼 단단하고 이렇지 않고 뭐라 해야 되나? 좀 부드러운 감촉이 있죠. 작은 완숙 토마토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굉장히 단단한 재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권장하지 않지만은 방울토마토 건강을 위해서라도 사 드셔야 됩니다. 최근 몇 년 동안은 보니까 무농약 인증을 방울토마토 받는 경우가 토경뿐만 아니고 양액재배라고 그러죠. 이제 베드에 비료를 공급해서 키우는 거. 물론 그것도 무농약으로 인정을 할 수 있고 친환경으로 낼 수는 있지만은 그분들이 또 수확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토경이 그분들하고 똑같은, 토양에서 재배하는 분들마저도 그분들하고 똑같이 이제 기준을 잡아주기 때문에 가격도 비슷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양액 재배 하시는 분들이 병해충 관리가 좀 더 유리한 것도 사실이긴 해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토양. 이런 토양에서 재배되는 것들을, 양액으로 재배되는 것들도 물론 많은 골고루 된 영양소를 공급하고 있지만 토양 내에서 미생물이 작물이 먹을 수 있게 분해시켜서 얘네들이 먹는 거, 그리고 양액하고 다르게 토양에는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미량요소 그리고 미네랄 종류들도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잘만 관리가 된다고 하면 가장 우리의 친숙하고 친환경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비료를 쓰는 게 친환경이 아니다, 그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좀 더 깨끗한 환경에 그리고 관리하기가 수월할 수 있는 것도 맞고요. 토양에서 재배되는 게 훨씬 좋다 안 좋다 이런 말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저는 어릴 때부터 땅을 보고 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땅에서 나오는 게 좀 더 애착이 가고 사실 맛이나 향도 좀 더 나은 것도 사실이에요. 양액재배, 고설재배에서 하는 것들도 맛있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기왕이면 토경에서 자라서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좀 더 있는 것들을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개인적으로 애착이 갑니다. 양액 재배하는 분들하고 거래하고 있긴 하지만 토경 재배에 좀 더 애착이 가는 이유는 뭐라 표현할 수는 없겠네요. 지금 이 토마토는 단맛이 엄청 강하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근데 부담 없어요. 토마토를 먹으면서 담백하다는 느낌, 토마토 고유의 맛과 시큼함, 그리고 이 당도 자체는 엄청 단 스테비아 그런 토마토랑은 차원이 다르죠.
우리 이제 집에 있는 가족들도 최근에 토마토 세일해서 마트에서 토마토를 샀다는 거예요. 근데 냉장고에 그대로 있습니다. 잘못 샀다고 하더라고요. 스테비아 토마토를 샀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달죠. 근데 우리 가족들은 그런 토마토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잘못 사서 지금 우리 아이들도 안 먹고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스테비아가 나쁜 토마토인 건 아닙니다. 나무에서 직접 딴 것들은 그런 당도를 낼 수 없는 거 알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후처리하는 거죠. 수확한 거에 어떤 형태로든 그 스테비아 성분이 그 안에 침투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만들어져서 나가는 상품이랑, 토양 내에서 직접 커서 바로 딴 거는 그런 당도가 날 수는 없습니다. 만들어진 당도죠. 근데 최근에 이상하게도 지금 3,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우리 중부지방 토마토 농사 짓는 분들이 요 정도 세력이면은 지금 벌써 꽃대가 이만큼씩 나오고 꽃이 더 많이 풍성하게 형성돼야 되는데, 복화방이라죠. 두 가지, 세 가지로 갈라지는 형태가 굉장히 늦게 나타나고 화대가 좀 짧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거는 아무리 봐도 일조량이 부족해진 것 같아요. 이게 겨울에 이제 미세먼지 그리고 일조량 부족, 원래도 짧은 데다가 흐린 날씨가 많아지고 미세먼지, 환경오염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일조량이 부족해지면서 화방이 짧아지고 목화방이 안 나와 이제 수확량까지 주는 경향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나무가 이 정도 남으면 정말 친환경 뿐만 아니고 일반 작황이라고 해도 굉장히 잘 자랐는데 화대가 짧죠. 요게 쭉 빠져줘야 되는데 왠지 에너지가 부족한 느낌이죠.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전체적으로 이런 경향이 많이 나타나는 거 보면 기후가 우리 토마토에 맞지 않게 좀 열악하게 더 변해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같으면 이게 막 이렇게 뻗어나가야 되는데 무수하게 많이 달려야 되는데 생각보다 적어요. 요 정도 남으면은 원래는 더 쭉쭉 빠져나가야 되는데 뭉쳐있는 느낌이야. 이러면 수확량이 적지. 그게 장기 재배, 유럽이나 이런 데서는 양액에 키워서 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서 20화방, 30화방까지 보는데, 우리는 지금 화방 개수를 여기에서 이제 접어야 되다 보니까 13화방? 13화방 정도 봐요? 7화방. 그러면 솔직히 얘기하면은 한 나무에 3kg? 따기 쉽지 않겠는데. 지금 이제 7화방, 8화방까지 뿐이 못 가는 이유가 이제 온도가 나중에 올라가면은 사실 병해충 때문에도 그렇고요. 그게 제일 크죠.
병을 못 잡으니까. 그만큼 수확량이 적다? 그러면 뭐예요? 귀한 겁니다. 지금 이거 알리려고 방송 드리는 겁니다. 귀한 토마토고요. 신선한 토마토고요. 우리 지금 여기에 있는 포장에 있는 이 토마토가 수확이 돼서 이 토마토를 수확해서 하는 날 일주일에 한 번이죠? 네. 상황에 따라 이제 중간에 수확하실 때는 여기 일정에 맞춰서 보내드린 거지 사자마자 다음날 발송하지는 않습니다. 그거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럴 때 사드세요. 7화방뿐이 안 보시나 보다. 귀한 거예요. 제가 방울토마토 심으면 저 15화방까지 가요. 저희 농약을 치죠. 근데 여기는 농약을 칠 수 없는 여건입니다. 치지도 않고요. 토마토가 건강에 좋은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죠. 건강에 좋은 만큼 일반 토마토를 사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조금 더 신경을 쓰시는 분들은 무농약 토마토 일반 단가로 나가고 있으니까 구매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 몰라서 못 드시는 것 같아요. 꼭 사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자재장사잖아요. 이제 촬영에 또 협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 제품 하나 또 선물로 드려야죠. 다음번에 관주할 때 발근제 하나 갖고 왔어요. 우리나라는 발근제라고 하는 부분을 그냥 뿌리에 줬을 때 뿌리 생육만 좋아지는 발근제들이 아니에요. 퍼펙트 소일, 완벽한 흙이라잖아요. 제가 만든 건 아니에요. 제가 판매하고 있긴 하지만은 토양 내 염류적으로 인한 pH가 높을 경우 1000배 희석에서 600에서 800평 정도 관주합니다. 300, 400평. 그러니까 우리 여기 전체 둘 때 한 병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300, 400평에서 600에서 800평까지 이제 들어가는 제품이니까 다음에 비료량 할 때 같이 넣어주세요. 네. 요거 다 읽으면은 사기꾼 돼요. <laughs> 하지만 그냥 넣어서 도움이 되면 도움이 됐지, 네, 사실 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효과가 충분히 나는 걸로 검증이 돼 있기 때문에 효과 없는 거 드리면은 욕먹으니까 그래도 비료랑 혼합해서 쓸 수 있게, 겨울철에 뿌리 활동이나 이파리 활동이 일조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잘 일어나지 않을 때는 자재를 주기적으로 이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작년에도 꽤 많이 나갔는데 올해 3월 달에 조금 많이 나올 거라고 기대합니다. 퍼펙트 소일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저희가 대용량이 아니고 소용량이기 때문에 작게 농사 짓는 분들한테도 사용을 권장하고요. 초기 활착할 때 1000배, 2000배 정도로 해서 포기 관주도 괜찮고, 주기적으로 관주를 했을 때는 토양에 있는 비분 그리고 뭉쳐있는 걸 같이 빨아올리는 역할을 같이 하죠. 아, 유기산이, 이제 읽어보네요. 맞네요. 천연 유기산이 함유되어 토양 내 고정 염류를 가용성 염류로 변환한다. 맞네요. 네. 킬레이터화되어 식물. 정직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줬을 때 수확량이 몇 프로 이렇게 늘어나고 막 이런 장황한 게 아니고요. 토양 내에 있는 무기물들 그리고 염류들 이런 것들을 킬레이트화 시켜서 흡수되게 하는 기본적인 제품이네요. 설명이 굉장히 장황하진 않네요. 이 제품도 텃밭 농사 짓는 분들 그리고 일부 소규모로 농사 짓는 분들 권장할 만합니다. 요거는 토마토 몇 개 따먹은 죄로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무농약 토마토입니다. 지금 한창 수확 중이시니까 이 토마토 사 드셔서 건강하게 한 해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